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우리가 유유상종이라는 말 많이 안 씁니까? 끼리끼리 논다. 끼리끼리 잘도 논다. 또 우리가 쓰는 말이 가재는 개편이다. 가재 산에도 있고 바다에 있겠죠. 게는 뭡니까? 영덕게라든가 이런 거, 꽃게라든가 킹크랩 같은 거 이런 거, 게. 맛있죠, 고기가. 그래, 가재는 게하고는 비교도 안 되고 차이가 있습니다. 크기라든가 맛 차이가. 가재가 게 편든다. 그래, 같은 유의 것은 같은 유 쪽으로 간다 이거지요. 그래, 유유상종이라 물과 기름은 잘 안 섞입니다. 기름은 비중이 작기 때문에 물에 뜨고 물은 비중이 크기 때문에 가라앉습니다. 수은은 비중이 크기 때문에 물 밑에 또 가라앉습니다. 그와 같이 같은 것끼리는 같이 어울립니다. 여러 가지 뭐 과학적으로 물리적으로 그 속에 여러 가지 작용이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우리 보통 생활에서는 가재는 개편이라. 외국 갔다 온 사람들 흔히 그런 말 많이 씁니다. 외국에 가서 타향 외국에 가서 코리아 소리만 들으면, 한국 사투리만 들으면 그냥 좋은 거라. 정이 들고 말하고 싶고. 왜? 그 다른 나라의 언어도 다르고 몸도 다르고 지역도 다른 곳에 가서 유유상종 아닙니까? 아, 우리 대한민국에서 한국에서 왔기 때문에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그래, 유유상종. 하나님의 빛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빛이 있는 사람하고 잘 통합니다. 빛이 있는 사람, 하나님은 빛이라 그랬고 사람은 하나님의 빛을 받은 사람이라 그랬거든요. 그 하나님의 빛이 있는 사람은 신앙적으로 또 다른 사람이 처음 보는 사람이라도 하나님 빛이 있는 사람끼리는 대화가 통합니다. 소통하게 되기죠. 평범하게 살다가도 같이 이웃하고 우리 동료가 어울려 사는데 평범하게 그냥 살아요. 일상생활에서 살다가 어떤 계기가 딱, 계기가 뭡니까? 사상적으로, 경제적으로, 이권적으로, 권력적으로 딱 어떤 기회가, 계기가 마련되어졌을 때 그게 유유상종이 구별됩니다. 가재라는 개편으로 딱 나눠집니다. 그게 사람입니다. 사람. 그 뭐 나무랄 것 없고 자기끼리 노는데 어떻게 합니까?
아무래도 가재는 어디 깨구리 편으로 가겠습니까? 상어 편으로 가요? 개 편으로 가요. 니 내하고 생긴 게 비슷하고 사람 같은 니 당신하고 내하고 사상과 감정과 철학이 같기 때문에 비슷하기 때문에 같이 얘기하는 거래. 그래 끼리끼리 그렇게 모이고 그런 관계를 맺는 것이 가재는 개편이라. 유물사관에 물든 사람은 지금까지도 그들에게 개편을 들고 있고 가재가 개편 들고 있습니다. 공산주의 사상이 유물사관 아닙니까? 러시아, 옛 소련, 중국, 북한, 뭐 그 외 나라도 있겠지요. 동구권에. 그 사람도 지금까지도 같이 자기들끼리 가재들이 개 쪽으로 갖다 다 붙어가 무슨 일이 딱 생겨보세요. 딱 붙어버립니다. 그냥 좋을 때는 풍성할 때는 평화로울 때는 그냥 똑같아요. 악수하고. 그런데 어떤 이념 대립이라든가 이데올로기가 딱 거론될 때는 그들끼리 가재는 개편을 딱 듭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면 북한은 중국을 딱 지지합니다. 북한은 러시아를 딱 지지합니다. 그게 가재가 개편 드는 거지요. 그렇게 드는 거는 뭐 자기들 그 유물사관이라든가 공산주의 사상이 교육이 그렇게 왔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하는데 그러나 하면 여러분들이 벌써 알아서 했을 겁니다. 4.15 부정선거 보세요. 부정선거 아니라 4.15 선거를 결과를 보세요. 가재 개편 들지요. 있을 때는 같이 살아요. 가재기 때문에 개편 드는 거라요. 고등어 같으면 개편 안 들겠지요. 오징어 같으면 개 쪽으로 가서 안 붙겠지요. 가재이기 때문에 개하고 닮았다겠지요. 개의 사상이 영덕 개의 사상이 가재 속에 있는 게 있으니까 그 같이 유유상종으로 만나게 되는 거죠. 이런 계기가 되면 딱 분리가 됩니다. 저는 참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말하기가 참 대단히 곤란하고 방송으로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러나 어떡합니까? 사실인데 중생하지 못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중생 거듭난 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갈 수 없다. 예수님 직접 설교하신 교훈이고 생명입니다. 진짜 중생했다면 그럴 리 없습니다.
빛깔 좋은 개살구는 그 살구 맛을 제대로 못 냅니다. 겉으로는 굉장히 화려하고 빛깔이 좋습니다. 먹어보면 달라요, 맛이. 겉모습은 똑같아요. 개살구인지 살구인지. 겉모습은 똑같아요. 충성했는지 못했는지. 그러나 이런 환경과 분위기에 따라서 딱 달라지는 걸 볼 때에 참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가재는 개편 드는 거라, 개편. 그래 결과적으로 개가 죽으면 지도 같이 죽어야 돼요. 그게 가재는 개편 든다. 유유상종. 기름과 물은 섞일 수 없다 이거죠. 그리스도는 동일한데, 그리스도는 동일합니다. 예수님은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동일합니다. 변함없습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리요? 예레미야애가 뭐라 그랬습니까? 금이 빛을 잃었다. 겉으로는 금이라. 그러나 빛이 없어. 소금은 소금이라. 해보면 김장하기 위해서 배추를 절이면 안 절여져. 소금이 아니기 때문에 더 이상 소금의 역할을 못하는 것. 변질된 그들이 섬기고 예배드리고 왔던 그 예수님이 그들에게 변질돼 버렸어요. 거기에서 생명의 씨앗이라든가 영생이라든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어요. 없어. 제가 그냥 뭐 남의 말 듣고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그래요. 겉으로는 참 화려하고 빛깔 좋아요. 그러나 딱 어떤 계기가 될 때에, 계기가 뭡니까? 저 높은 평야에서 물이 흘러오다가 낭떠러지를 만났어요. 떨어진 그 계기라. 떨어질 때 달라요. 떨어질 때. 떨어질 때 모습이 다르다 이요. 계기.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서 1장 12절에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 뿌리까지 뽑혀 열매 없는 가을나무. 결과는 그렇게 갑니다. 결과는 그렇게 가요. 물 없는 구름, 구름이 물 없으면 아무 가치 없이 구름도 아니죠. 그거는 공기, 안개, 안개도 아닙니다. 안개는 물이 있는데. 열매 없는 뿌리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 참 그거 아무런 가치도 없는 그런 일이 있다 이거죠. 허울, 모습, 빛깔만 내다가온 그런 일이 당합니다. 저는 30년, 40년 또 지금까지 74살까지 살면서 너무나도 많이 보았습니다. 이런 상황을.
가재는 개편이라 유유상종, 물과 기름 딱 계기가 되면 딱 나눠집니다. 평소에는 그리스도가 다 동일했는데 예수님이 다 똑같았는데 거기서 왜 다르게 나타나느냐? 같아야 되는데 달라요. 달라요. 물 없는 구름 아니겠습니까? 열매 없는 뿌리 뽑힌 가을나무가 아니겠습니까? 유다서입니다. 유다서는 요한계시록 앞에 나오는 성경 아닙니까? 이건 미래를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미래를 두고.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그 모든 인, 나팔, 대접을 쏟을 때 그때 나타나는 표시입니다. 또 휴거하고 남는 자 안 나옵니까? 요한복음 24장에 나옵니다. 하나는 들림을 당하고 하나는 남고, 맷돌을 지나는데 하나는 들림당하고 하나는 남고. 남는 게 뭡니까? 남는 게 뭡니까? 다른 예수, 다른 그리스도, 겉으로는 그리스도, 속은 다른 것. 그래서 성경을 부분 부분적으로 읽으면 별소리 다 나옵니다. 여기 읽고 저기 읽고 여기 읽고 저기 읽고 전문가가 되고 논문을 수백 권 쓸지라도 부분적으로 읽으면 별소리 다 합니다. 그래서 통째로입니다. 통째로. 한꺼번에 에스겔아 먹어라, 요한아 먹어라, 통째로 먹어요. 통째로. 골라 먹으면 큰일 납니다. 에덴 동산을 골라 먹었지요. 다른 건 다 먹고 중앙에는 선악과는 먹지 말라는데 그거는 안 먹었어요. 안 먹으니 모르니까 근데 따먹었지. 육신은 따먹고 영은 안 먹고. 성경을 부분적으로 박사하면 별소리 다 합니다. 별소리 다 해요. 그래서 이 흐름의 맥을 잡기 위해서는 통째로, 무엇으로? PM 독서법으로, 어떻게 포토 리딩으로 시작하고 마인드맵으로 마치는 성경을 읽어야 통째로 내 것으로 내 입에 달기가 꿀같은 성경을 내 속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편식하지 마세요. 성경을 편식하지 마시고, 나는 뭐 요한복음 10번 읽었다, 시편을 100번 읽었다, 그거는 갸륵하고 존경할 만합니다만 그 힘을 가지고 이것을 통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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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삼키세요. 따지지 마시고, 뭐 맛이 있다 없다 따지지 마시고, 국이 맛있다, 미역국이 맛있다, 무침 맛있다, 김치가 맛있다, 된장국이 맛있다 따지지 마시고 그냥 통째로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보배가 되고 영양가가 되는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따지지 말고 먹으면 돼요. 통째로 다 먹어요. 그래 잘 먹는 사람이 몸이 건강합니다. 우리는 건강해야 됩니다. 영혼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밥 잘 먹었어요. 부모들이 얼마나 자녀를 귀여워합니까? 우리가 밥을 잘 먹어야 됩니다. 성경의 밥을. 하나님의 빛을 잘 잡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내게는 영양분이 많아서 튼튼한 사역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재는 개편으로, 개가 제가 나쁜 것으로 해석했거든요. 그쪽으로 가지 마시고 유유상종적으로 이념 틀리고 사상이 틀린 쪽으로 생각이 틀린 쪽으로 학문이 틀린 쪽으로 지역이 틀린 쪽으로 가서 물 없는 구름 되지 마시고 뿌리가 뽑힌 가을나무가 되지 마시고 우리는 생명줄기를 잡는 하나님 말씀의 생명줄을 잡아서 주님이 기뻐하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광고 하나 드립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고 구독을 클릭하실 때에 빨간 글씨 주로세요. 구독을 클릭하실 때에 댓글을 다십시오. 뭐라고 다시느냐? 밑에 댓글 딱 클릭하면 글씨 쓰는 라인이 나오지요. 폰이 됐든 컴퓨터가 됐든 거기다가 이름을 쓰시고 직분을 쓰시고 전화번호를 입력하시고 택배를 받으신 정확한 주소를 써주시면은 제가 오늘 방송한 거 열어보시고 다음 내일 모레 좀 올리면 그거 열어보시고 그분에게 나의 최고 행복이라는 이 진수성찬 맛있는 음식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택배비도 제가 부담하겠습니다. 벌써 여러분이 가져갔습니다. 미리 신청한 분은 50분만, 50건만 여러분들에게 이 방송을 하여 배포합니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이게 점점 더 어떤 단체에 가면 몇십 권씩 제가 그냥 판매를 할 것인가, 그거는 그때 가서 그 상황에 보시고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선물로 드립니다. 꼭 제 유튜브 이상철 방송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어제까지 나온 데는 이거 안 나옵니다. 제가 못 봅니다. 오늘 방송 이거 며칠 뭐 언제 나갈지 모르겠어도 한 뭐 수요일 화요일 목요일 좀 안 나가 그때 보시고 딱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망하는 그런 개편으로 가지 마시고 가재편으로 개편 가지 마시고 승리하는 쪽, 하나님 편으로, 하나님 기뻐하는 쪽으로 물 없는 구름이 되지 마시고 뿌리 뽑은 가을 나무가 되지 마시는 그런 생명 줄기 잡는 쪽으로 신앙생활 하다가 주님 앞에서는 귀한 이 땅의 신앙생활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